안녕하세요, 수학독학입니다. 오늘은 서른일곱 번째 시간 이차함수 y는 a의 엑스 마이너스 p의 완전제곱 그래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차함수를 배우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y는 에이엑스제곱 그래프에 대해서 배웠죠, 그죠? 자, 이 a 값의 부호에 따라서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이 바뀌었었고, 그 다음에 a의 절대값에 따라서 폭의 크기도 바뀌었잖아요, 그죠? 자, 그런 상태에서 얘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는 그래프가 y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q 이렇게 생겼었다. 여기 붙은 상수항만큼, 그죠? 이 상수항이 바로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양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 배울 내용은 y는 에이엑스제곱에서 x축 방향 평행이동에 대해서 배우려고 하는데요. x축 방향으로 플러스 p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면 y는 a 곱하기 여기 x 대신에 x 마이너스 p의 완전제곱 이렇게 되거든요. x 대신에 x 마이너스 p 모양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 그래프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먼저 y는 x제곱 그래프를 그려놨는데요. 지금 y는 x제곱과 비교해 볼 그래프가 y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완전제곱 이런 그래프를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하거든요. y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완전제곱 그래프 어, 점들을 한번 쭉 찍어 볼 건데 어, 이 그래프는 x를 기준으로 찍는 게 아니라 y를 기준으로 한번 찍어 볼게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y가 영일 때 x가 어떻게 될까 한번 고민해 봅시다. 자, 우리가 다 이 차 방정식 배웠으니까 어떤 수를 제곱해서 영 돼야 되니까 그 수는 바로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 되면 되겠죠, 그죠? 따라서 x는 삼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죠? 따라서 y가 영 될 때의 x값은 삼이니까 그러니까 삼 콤마 영을 지나갈 겁니다. 자, 그 다음에 y가 언제 일 될까도 한번 고민해 보면 자, 이런 상황이죠, 그죠? 어떤 수의 제곱이 일이다 이거니까 그때 어떤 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어떤 수가 이렇게 생긴 거겠죠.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생긴 거니까 자, x값은 마이너스 삼 이항에서 사와 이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러니까 사 콤마 일과 이 콤마 일을 지나는 겁니다. 자, 요 세 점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삼 콤마 영 이 점이고요. 그 다음에 사 콤마 일 요 점 지나가겠죠. 사 콤마 일. 그 다음에 이 콤마 일 해서 요 점도 지나갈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 자, 이 x 자리에 숫자를 막 바꿔서 넣더라도 항상 여기가 제곱이 될 거니까 얘가 영보다 작아질 수는 없죠, 그죠? 영보다 작아질 수는 없을 겁니다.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값만 가질 거기 때문에 이 y값은 무조건 영보다 큰 숫자만 가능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영보다 작을 수는 없고 영보다 크거나 같은 값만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따라서 자, 이 세 점을 동시에 지나게 포물선을 그려보면 약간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 그래프를 어떻게 이야기하면 되냐면은 보시면 꼭지점이 y는 x제곱은 영 콤마 영이었는데 지금 이 그래프 같은 경우는 삼 콤마 영이 꼭지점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마치 꼭지점이 플러스 삼만큼 이렇게 이동한 것처럼 보이죠, 그죠, 현재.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일 콤마 일 이 점도 보시면은 그대로 플러스 삼만큼 이동하면, 오른쪽으로 삼만큼 이동하면 자, 사 콤마 일에 딱 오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콤마 일 이 점도 플러스 삼만큼 이동해 주시면 이 점이 될 겁니다. 이 콤마 일. 자, 그러니까 이 y는 x제곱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을 플러스 삼만큼씩 평행 이동시키는데 x축 방향이죠, 그죠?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삼만큼씩 평행 이동해 줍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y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완전제곱 이 그래프가 된다는 거겠죠, 그죠? 모든 점들이 똑같이 플러스 삼씩 움직이면 된다. 자, 그래서 모든 점들이 똑같이 플러스 삼씩 움직였기 때문에 처음에 y는 x제곱 그래프 이 포물선과 정확하게 모양이 똑같겠죠, 그죠? 모양이 똑같은 포물선이 나올 겁니다. 그대로 오른쪽으로 다 플러스 삼씩 움직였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결과를 가지고 그대로 한번 정리해 보면, 자, y는 에이엑스제곱 그래프가 처음에 있었는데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x축 방향으로 플러스 p만큼 평행 이동했다. 그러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죠? y는 에이엑스제곱 그래프와 폭이 똑같아야 되니까, 자, 이 앞에 있는 최고차항 계수 a는 변하지 않습니다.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도 바뀌지 않으니까 a는 그대로 있고요. 그런 다음에 이 x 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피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완전 제곱해 주시면 처음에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 이동했다. 자, 조심해야 될 것은, 자, 그래프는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피인데 평행 이동한 양은 플러스 p만큼이다. 이렇게 읽어내셔야 되거든요. 아까 처음에 들었던 예시도 보시면 여기가 엑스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지금 완전 제곱된 쪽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지만 우리 그래프의 모양을 보시면 전부 다 플러스 삼만큼씩 평행 이동된 것을 알 수 있죠. 그죠? 자, 그 부분만 좀 조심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꼭지점은 처음에 영 콤마 영이었던 게 플러스 p만큼 움직였으니까 꼭지점은 p, 영이 됩니다. p, 영. 자, 그리고 축의 방정식은 원래는 y축이었던 게, 즉 x는 영에 있던 게 축도 p만큼 움직였겠죠, 그죠? 그러니까 축은 x는 p가 될 거다. 지금 아까 예시에서 보여드렸던 그래프는 지금 여기 꼭지점을 지나면서 y축과 평행한 직선 x는 삼이잖아요, 그죠? x는 삼이 바로 축이 되겠고 삼 콤마 영이 꼭지점이 되겠고 이런 거겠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읽어내면 되신다는 거고요. 자, 예시를 한번 더 들어볼게요. 자, 이번에는 y는 이엑스 제곱 그래프, 얘를 먼저 한번 그려봤고요. 그러니까 영 콤마 영을 지날 것이고 일 콤마 이를 지나겠죠, 그죠? x 일 넣으면 이, 마이너스 일 넣어도 이가 나올 겁니다. 자, y는 이엑스 제곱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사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어떻게 될까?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모든 점들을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사만큼 움직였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네 칸 움직여 주시면 되는데요. 자, 식을 먼저 찾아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y는 최고차항 계수 이는 그대로 있고 x 자리만 바뀌겠죠. 그죠? x 대신에 플러스 사만큼 움직이면 x 마이너스 사를 넣어주시면 된다. 자, 이게 바로 내가 구하는 그래프가 되고, 자, 결과적으로도 보시면 x에 사가 들어가면 y가 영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사 콤마 영이 꼭지점이 될 것이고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사만큼 움직인 것처럼 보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오와 삼을 x자리에 넣으면 그때 y값이 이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오 콤마 이가 그대로 이 부분을 될 거고요. 삼 콤마 이니까 이 점이 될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래프 모양이 다시 이렇게 되면서 자, 실제적으로 자, 모든 점들이 플러스 네 칸씩 움직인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니까 y는 이엑스 제곱 그래프를 그대로 x축 방향으로 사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는 얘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y는 이엑스 제곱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y는 최고차항 계수 그대로 x 얼마의 완전제곱 이렇게 될 건데, 자, 이 숫자의 부호를 반대로 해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x 플러스 삼의 완전제곱이 되겠다. 자, 그래야 보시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일 때 y가 영이 되겠죠. 그죠? 꼭지점이 마이너스 삼 콤마 영 이쪽으로 움직일 겁니다. 그죠? 마이너스 삼 콤마 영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런 그대로 모양이 되겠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자, 움직임 만큼의 부호를 반대로 해서 대입해 줘라. 자, 한 번만 더 연습. 자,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그래프가 있는데 얘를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일만큼 움직였다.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삼에다가 x, 여기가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완전제곱 하시면 된다고요. 그죠? 자, 요런 그래프가 바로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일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다. 읽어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앞으로는 이런 식의 그래프를 보시면은, 자, 완전제곱 그래프 딱 보시면 처음에 y는 에이엑스 제곱 그래프가 있었는데 라고 하면서 이 계수는 그대로 갖고 오고, 이게 제일 최초의 원형이죠. 그죠? 처음의 모습입니다. 이 모습에서 x축 방향으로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p니까 플러스 p만큼 평행 이동했을 거다. 그죠? x축 방향으로 플러스 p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얘가 된다. 이렇게 읽어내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오늘 배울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내용과 관련된 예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